자, 안녕하십니까. 더디기 농부입니다. 오늘은 미뤄왔던 하우스 안에 어, 대추 대추가 엄청 열렸죠. 대추 관리가 안 돼가지고 비도 오고 이래서 하우스 안에 엽순 엽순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예. 이게 대추나무 관리가 쉬운 줄 알고 심었다가 아주 된통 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 전지를 못해가지고 난리입니다, 난리. 지금 이렇게 계속 옆에 있는 옆에서 순이 엄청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 사후로 갔다가 뿌리를 제 뽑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거 뭐 어떻게 뿌리가 안 뻗는 방법. 자, 지금 무화과 나무도 전지를 못해가지고 난리입니다, 난리. 아, 이거 뭐 포도도 그렇고, 아, 와, 포도가 이거가, 와, 이거 뭐, 와, 이거 저 밀림이네, 밀림. 무화과는 달렸는데, 와, 이놈 뭐 도배한다고 다니면서 이거 뭐, 이거는 뭐, 와, 이거 포도 땡땡하네. 먹어도 되겠다.
응?
먹어도 되겠다. 와, 저거 큰 거는 또 크네. 잘 열었네.
이거?
응.
응.
우와, 또.
이게 커.
응. 저거 겁나 크네. 이거 내비둬도 되겠어. 익었나? 아직 안 식은데?
안 쉬어?
응. 응? 야! 아!
응?
땡땡한 거 쉬어.
말랑말랑한 것만 주변에도 물른 거야지.
응. 좋네. 달다, 엄마. 요즘 포도 한참 나오는데. 따먹어야 되겠네. 이렇게 따가야 돼. 나는 게으르면 못합니다, 이거. 아, 진짜. 요즘, 요즘 도배를 하러 다녀가지고 엄청 열어야 되는데, 이게 뭐 가지치기라서 천장에 다 씁니다, 다. 에이, 원래 여기에 수박하고 참외를 심어야 되는데 하나도 못 심고, 일명 똥참외라고, 참외가 열려, 열렸다가 썩어가지고 씨, 씨가 나가지고 이렇게 참외가 지금 한 줄기 지금 했는데 엄청 열렸습니다. 참외가. 그죠? 여기도 있고, 일명 똥참외죠, 똥참외. 그래도 먹어도 괜찮다는 거. 아, 지금 저기 노랗게 하나가 익었네.
자, 이따가 싹 정리하고 깨끗해진 모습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 내일 이틀 연장 하우스 어, 전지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엽순치기를 다 했습니다. 가지치기 좀 하고 지금 막 한창 꽃이 펴가지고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자, 지금 한창 달리죠. 얼마나 달리는지는 모르겠지만 많이는 안 달렸습니다. 원래 이렇게 자지러지게 이렇게 막 달려야 되는데 가지치기를 거의 안 해서 듬성듬성 열었네. 어, 아까 풍성했던 무화과, 무화과는 이렇게 동그랗게 어머님께서 이렇게 열렸죠? 이렇게. 자, 여기도 엄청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추 하고 나무 다 깎아가지고 이렇게 다 했습니다. 어, 포도, 포도는 기가 막힙니다. 음, 향이 약 한 번도 안 했었는데 <laughs> 어, 이 품종은 잘 몰라요. 흑바라지인가 뭔 줄 알았는데 이게 어우 커요. 그죠? 엄청 크죠? 어, 뭐였죠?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게 몰랑몰랑해지면 엄청 달아요. 수분도 많고. 음, 확실히 엄청 다, 다, 달아요. 어, 아, 색깔 기가 막히죠? 음, 다 따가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무화과가 위에를 이렇게 끊어주면 엽순이 또 올라오고 또 나오고 막 이럽니다. 이렇게 올라왔을 때 위에를 끊어주면 순간적으로 확 커지면서 빨갛게 익어갑니다. 어. 이런 끝순, 끝순, 이런 끝순을 똑 이렇게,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옆에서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자, 원래 수박하고 참외가 꽉 쩔어야 되는데 이번에 로타리를 치질 못해가지고 아쉽네요. 수박값 비쌌는데. 어, 비쌀 때는 안 심어요. 자, 지금 저렇게 엄청나죠, 이거? 파쇄기 빌려다가 또 다 파쇄할 겁니다. 요즘은 태우면 안 돼요. 다 파쇄기 요즘 농업진흥센터 가면 다 돼 있어가지고 하루 빌리는데 얼마 안 합니다. 뭐 한 삼, 사만 원? 음, 뭐 실컷 합니다, 이거. 하우스 두 동 뭐 반나절이면 다 파쇄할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